네, 안녕하세요. 성배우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영화 잠에 대한 관람 후기를 남겨보려고 하는데요. 바로 오늘, 네, 그야말로 조금 전에 제가 잠을 보고 왔습니다. 지금 오늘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9월 24일 기준 박스오피스 1위 영화고요. 또 해외 초청 기념으로 또 제가 오늘 처음으로 이제 방문하게 된 메가박스 성수점에서 또 특가의 <laughs> 티켓을 구매할 수 있어서 오늘 또 휴일을 맞이해서 다녀왔죠. 이 영화는 개인적으로 나인양도 많이 추천하고 보고 싶어 했던 영화인데요. 제가 먼저 보게 됐어요, 결국. 일단 워낙 이선균 배우님이나 정유미 배우님께서 연기를 좀 잘하시는데, 특히 그런 두 주연 배우가 처음부터 끝까지 그걸 이끌어가는 그런 호흡이 굉장히 좀 매끄러웠던 것 같고, 좀 특이했던 건 총 3장, 네, 1장, 2장, 3장으로 나누어서 마치 시작과 중간과 끝을 또 <laughs> 상징해서 그 안에서 벌어지는 그런 각각의 그런 뭔가 사건의 긴장감, 그리고 그런 에피소드들이 각각 조금씩 이어지게 되고 좀 시선도 좀 달라지게 되고, 그리고 이 중간중간에 약간의 생각해 볼 여지를 관객으로 하여금 준 장치, 영화적 장치들이 있어요. 그런 것도 좀 제가 보면서 좀 생각을 좀 많이 할 수 있었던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고, 사실 유재선 감독님께서 이 영화를 통해서 데뷔를 하셨잖아요. 데뷔작으로 생각해보면 굉장한 수작이고, 또 많이 인연이 있었던 봉준호 감독님께서도 많이 또 극찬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또 천재 감독의 출연 이렇게. <laughs> 네. 어쨌든 여러 가지 면에서 볼만했던 영화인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는 사실 미스터리 스릴러, 일반적인 또 스릴러 이런 장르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어서 더 눈여겨봤던 것 같고, 사실 스포 아닌 스포를 하자면 귀신이나 엄청 무서운 장면 이런 게 나오지 않아요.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적 장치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런 음악이라든가 뭐 그런 장면 전환 같은 여러 가지 효과들을 잘 이용해서 영화의 시작과 끝까지 굉장히 긴장감을 놓칠 수 없는, 굉장히 막 타이트하고 가슴이 쫄리고 막 조마조마하면서 보게 되는 장면들이 꽤 있어요. 사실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 그 긴장감이 유지가 되고 또 장면의 전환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은 그런 바람직한 방향으로 좀 잘 활용을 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수작이 아닐까 싶은데, 사실 결말에 대해서는 뭐 호불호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지만 여러 가지로 관객이 상상을 해볼 수 있고, 이건 이렇게 된 게 맞나? 아닌가? 이런 <laughs> 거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어서 뭐 사실 저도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봤지만 뭐 저는 이선균 배우님께서 연기한 게 아닌 거라고 <laughs> 생각을 하긴 했지만 이건 뭐 개인의 생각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. 네, 말을 아끼기로 하죠. 그리고 또 엄청 징그럽거나 막 엄청 그런 것들이 있었던 건 아니어가지고 사실 딱 보면서도 제가 사실이란 말을 굉장히 많이 하네요. <laughs> 네. 보면서도 이거 징그러우면 어떡하지 막 아니면 막 무서운 거 나오면 어떡하지 막 이렇게 되잖아요. 근데 그런 약간의 그런 뭔가 쪼는 그런 맛이 있고 굉장히 그런 부분들이 스릴러의 그런 묘미들을 잘 표현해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생각해보면 출연 등장인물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런데도 그리고 심지어 러닝타임도 뭐 94분이니까 약 1시간 34분? 굉장히 짧죠. 일반 요즘 막 오펜하이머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길잖아요. 근데 굉장히 짧은 러닝타임에도 불구하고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영화적인 요소들을 잘 활용을 했다. 그래서 그 유재선 감독님의 다음 작품도 굉장히 좀 기대가 되고 또 기회가 된다면 저도 유재선 감독님 다음 작품, 다다음 작품에 함께 뭔가 배우로서 참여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. 여담이지만 그 역할, 그 이 잠 내에서 이 배우님들의 그런 역할은 잘 모르잖아요. 둘이 좀 배우라, 그러니까 부부라는 건 예고편을 통해서 알았는데도 그 직업이나 이런 건 잘 몰랐지만, 네, 그 영화 내에서 이선균 배우님이 배우 역할을 맡잖아요. 뭐 약간 단역 혹은 조단역 정도의 그런 역할을 맡아서 <laughs> 또 결혼도 한 상태여가지고 뭔가 개인적으로 감정이입을 하면서 <laughs> 네, 보게 된 그런 순간들이 있었어요. 영화도 초반에. 그래서 나중에 뭐 정유미 배우님께서 많이 막 응원하고 막 하잖아요. 공인중개사 책 사오고 이런 장면들도 굉장히 감정이입을 하면서 <laughs> 본 네, 그랬습니다. 그래서 아직은 한창 또 계속 극장에서 볼 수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집에서 보는 것도 나중에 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이왕이면 극장에서 지금 메가박스 성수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게 영화제 초청을 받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기념해서 좀 저렴하게 요즘 극장 티켓값 워낙 이슈가 많잖아요. 비교적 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, 티켓팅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이런 긴장감 넘치는 스릴러인 잠, 극장에서 한번 즐겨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잠 영화 재밌게 보시길 바라면서요. 네, 오늘 잠에 대한 관람 후기는 이만 줄일까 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. 오랜만에 좋아요와 구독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지금까지 성배우였습니다. 안녕.